네, 여기는 인천공항 이 여객터미널 장기주차장 가는 셔틀버스 타는 곳입니다. 어, 장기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거기서 장, 셔틀버스를 타면 여기에 내려줍니다. 그리고 삼 층으로 올라가서 출국을 하시는 거예요. 장기주차장 주차하고 여기서 내려서, 어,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 올라가서 출국하시고. 자, 장기주차장은, 어, 장점이 저렴하죠. 하루 구천 원. 그러나 이번 그 파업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항 시간도 많이 줄어들 거고 그 간격이 늘어나겠죠. 지금은 낮에는 육 분이면 다음 차가 오는데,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기 주차장에 갔는데 짐하고 가족들 엄청날 겁니다. 버스 놓치는 거예요. 그럼 다음 차 타야 되고 또 다음 차 타야 되고, 자, 요런 경우가 발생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거기에서 계속 기다리지 마시고 주차하신 차량을 가지고 다시 오세요. 분홍색 차선을 따라오시면 출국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따라오시고 내비 켜고 본인 차량 갖고, 어, 단기 주차장으로 오시는 거예요. 단기 주차장으로 바로 가지 마시고 분홍색 차선 타고, 어, 출국장으로 바로 오셔서 가족들 짐 내리시고요. 자, 출국장에서 짐을 내리시면 출국장은 삼 층이죠. 지금 제가 저 출국장 가고 있어요. 저 앞에서 짐을 내리시고 맨 왼쪽 차선을 타시면요, 저 동그란 건물 단기 주차장이에요. 지금도 보시면 공항 직원들 심상치 않아요. 엄청 많이. 자, 저분들이 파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해외여행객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겠죠. 자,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고 맨 왼쪽 차선 타시면 가족들은 일도 다 들어오세요. 짐 다 내리시고 들어오신 다음에 출국하시고, 왜냐하면 출국 수속이 길어집니다. 그 다음에 체크인 카운터 줄도 길어집니다. 그저께 영상 보-, 보여드렸죠. 자, 여기서 짐 내리시고 맨 왼쪽 차선으로 가다 보면 쏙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거기다 주차하시고 다시 여기로 걸어 나오시는 거예요. 횡단보도 거-, 건너는 것만 걸으시면 됩니다. 출국하세요. 자, 문제는 뭡니까? 단기 주차장 요금이 문제인데, 아, 참고하실 게 하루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오 일이라고 하면 곱하기 오 하시면 되고요. 칠 일이라고 하면 곱하기 칠 하시면 되세요. 자, 요금 부담 되시는 분들은